깨굴 깨굴 깨굴툰.
님들 깨하! 오늘은 내가 일본 길거리에서 똥 싼 썰 들려줄게. 일본 길거리에서 똥을 쌌어요. 맛집 탐방 다니는 걸 좋아하는 내게 친구가 은밀한 제안을 해왔어. 이봐! 언제까지 한국 맛집만 다니는 한국 돼지가 될 생각이야? 이제는 글로벌 시대라고. 나와 같이 글로벌 돼지가 될 생각은 없나? 그 말은 즉! 그래, 일본으로 식도락 여행을 가자. 이렇게 나는 친구와 일본으로 먹방 여행을 가게 되었지. 이곳이 일본? 이곳이 라멘? 이곳이 초밥? 이곳이 돈가스? 이곳이 숟가락? 이곳이 젓가락? 이곳이 양말! 아, 확실히 맛이 나쁘지 않네. 그러게, 전반적으로 쏘쏘하네. 이렇게 하루에 거의 5, 6끼 먹고 그랬어. 그리고 한 4일째 되는 날에 일이 터졌지. 그날은 덮밥을 먹었는데 맛도 좋고 가격도 싸서 곱빼기로 주문했어. 그때부터 배가 살살 아프기 시작했는데 숙소가 걸어서 15분 거리라 가서 일을 보려고 화장실을 안 들르고 나왔어. 가게를 나와서 한 5분 걸었을까? 갑자기 몸에서 식은땀이 나고 배가 엄청 아파오기 시작했어. 야, 너 얼굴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어디 아파? 아, 그게... 얼굴은 원래 안 좋았지? <laughs> 이런 개... 거기가 사람이 되게 많은 길거리여서 근처 상가에 화장실들이 되게 많았거든. 근데 진짜 움직일 수가 없었어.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바로 응아가 내 항문을 열고 뛰쳐나올 것 같았거든. 근데 갑자기 친구 녀석이 "아, 왜 이렇게 느리게 걸어 이씨. 야, 빨리 가, 나 피곤해. 아이, 어! 이건 안 돼. 싼다! 으아! 야, 너 뭐해? 어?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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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아, 그때 진짜 너무 급해서 바지 다 내리기도 전에 싸버렸는데 양도 엄청나고 좀 되직한 거였거든. 일 마치고 숙소로 후다닥 들어가긴 했는데 일본 길거리 한가운데서 그런 거니까 혹시 경찰들이 나 찾지 않을까 엄청 맘졸이며 여행을 마무리했던 기억이 나서 사연을 보냈어. 얘기 끝까지 들어줘서 고맙고 깨돌이들 그럼 깨봐.